갑니다. 갑니다. 보면은 자, 우리가 할 것이 이제 전에 했던 거 이제 그 수업한 거 이어서 할 건데, 먼저 약간 복습, 약간 복습. 자, 다윈이 한 말, 어떤 말 했을까요? 다윈. 그것이 뭐냐면 자연 선택설. 그죠? 자, 누가 말했다고?
아위.
다윈. 그래서 다윈은 다윈입니다. 그래서 다윈. 아닌가? 아닌가 보다. 질때도 있어요. 그래서 다안인 그죠? 그래서 보면 이거 순서 제일 처음 뭔데? 1단계.
돌연변이.
1단계. 순서. 그 모르면 안 돼, 순서. 순서 그 나열하는 거 또 쓰는 거 다 시험 문제 다 나옵니다, 이거. 기본 베이스 이거. 7, 8에 7, 7. 근데 어떻게 두 개 다 까먹었어. 2, 3.
6.
맞나? 그래서 그것처럼 그 기본 베이스 다 깔고 하는 거. 제일 처음 뭐냐면 과잉 생산. 그래서 어떤 말 뜻인데?
번식을 너무 많이 한다.
그러니까 번식보다는 그 새끼를 많이 낳는 거. 그래서 자손 되게 많은 거. 많다 보니까 그 이제 개체들끼리 서로 간에 그 다른 것이 나오게 돼. 그것이 뭐냐면 개체 변이. 그죠? 이거 되면서 이제 생산하다 보니까 개체 변이 있고, 개체 변이. 개체 변이가 있어요.
다음 순서가 개체 변이인데요.
어?
다음 순서가 개체 변이.
뭐 두 번째라고 하면 돼. 대개 보면 이제 같이 막 같이 보는데 많이 태어나다 보니까 무엇인가 다른 것이 좀 태어나고 하는 거야. 됐습니까? 그 다음 뭐니?
생존 경쟁.
뭐죠? 생존 경쟁. 그 먹고 살려고, 그죠? 생존 경쟁입니다. 생존 경쟁하고, 그리고 그 다음 뭐니? 그 다음 뭐냐면 얘는 그 환경에 적응한 것이 살아남아. 그것이 뭐냐면 이름이 적자생존. 적자생존이고. 그래서 이런 그 과정을 되게 많이 거치게 돼. 많이 거치다 보니까 그 이렇게 그 환경에 적응한 것들은 살아남고, 아니면 거의 안녕 죽는 거. 그것이 뭐냐면 자연선택. 그죠? 자연선택이에요. 자연선택. 그래서 쭉 하다 보니까 이 통해서 이제 진화됐다. 진화됐나? 그래서 진화되었다는 거예요. 그죠? 쭉 갔다. 나이스 타이밍.
아니 지금 학원 재수가 지금 늦게 끝났어.
나는 그만 공부를 안 했다는 거예요.
안 했다면 시험 문제 많이 했던 거죠.
다른 애들은
다른 애들이요? 저희 반 6명인데 5명 나왔어요.
그만 공부 잘하는 거 못하는 건?
네?
열심히 하는 건 열심히 안 하는 건?
아니 근데 열심히 했는데 공부 잘하는 게
열심히 했는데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죠.
많이 있죠.
마음이 있죠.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자연 선택인데, 그때 보면 자, 문제. 자, 다윈이 말한 이 말은 완벽한 설명 가능하다. 맞는 말 틀린 말?
틀린 말.
왜? 한계점 문제. 자, 이것의 한계점, 한계점.
이렇게 바꿨는데
한계점 뭐야? 한계점.
뭘까요? 생겼죠? 얘들아?
선택받지 못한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그건 아니고.
아니, 뭔 내용이지?
<laughs> 아니고.
유전 원리를 설명 못했어요.
그죠? 그 다시 말하면 이제 그 반복되면서 서로 새로운 개체 나오는데 그 똑같은 어떤 환경, 자신이 가지고 있던 그 형질을 물려주고 하는 거. 그거였는데 그 당시는 어떤 유전자의 어떤 학문이 없었던 거. 그래서 이제 그 유전대 원리, 유전 설명은 유전 원리를 이제 설명하지 못한 거야. 됐나? 자, 또 있다. 이게 뭐냐면, 예를 들면 그 기린. 내가 기린 기린 그림이야. 기린이 목 긴 이유를 설명할 때 처음에 목이 다 짧았는데 갑자기 목이 긴 것이 튀어나온다고. 왜 튀어나오는데? 몰라. 그것이 뭐냐면 그다 개체변이냐, 개체변이. 개체변이 왜 생겨? 설명 못했어. 됐나? 오케이? 그래서 유전 원리랑 그리고 이제 개체변에 대해서 설명하지 못한 거. 그 당시는. 되십니까? 그리고 지금은 이제 그나마 몇 가지 어떻게 된 건 좀 알지. 하지만 그 당시는 몰랐던 거. 그죠? 이거 진짜 어떤 한계점이야, 한계점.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자, 이게 다윈이 말한 자연 선택설에 의하면 기린이 목 길어진 이유는 기린이 위에 있는 그 나무 먹으려고 목 빼니까 그럼 길어진다. 맞는 말 틀린 말?
틀린 말.
왜 틀려?
용불용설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럼 뭔데 그러면? 목이 왜 길어졌는데?
돌연변이.
라고 설명하지 못했고, 왜 목이 왜 길어졌는데? 이게 뭐냐면 처음부터 목 긴 것이 목 긴 것이 처음부터 있던 거야. 그냥. 그래서 처음부터 목 긴 것이 있었는데 하필이면은 목 긴 것들이 좀 살아남기 좀 더 유리한 거야. 됐나? 오케이?
음.
됐습니까? 자, 문제. 자, 기린이 목 긴 것은 목 긴 것이 이제 좋다. 아, 그러니까 목 긴 것이 이제 우월한 그냥 유전자가 있다. 맞는 말 틀린 말? 아, 틀린 말. 그건 없는데 그냥 목이 긴 것이 태어났는데 하필이면 그 목 긴 것이 먹고 살기 더 좋은 거. 맞는 거. 됐나? 저기서 내가 있어. 중요한 거. 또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그 자연 선택설의 경우는 처음부터 다른 것이 처음부터 있던 거야. 다른 것이 처음부터 있었는데 하필이면은 그 환경에 다른 것이 이제 그 살기 더 좋은 것 뿐이야. 됐나? 그것이 메인 포인트. 됐습니까? 그 얘들아, 그 갈라파고스 군도에 있는 핀치새, 새 부리지? 새 부리가 다른 이유가 뭔데? 먹이 먹으려고 이제 부리가 변한 거. 맞는 말 틀린 말? 틀린 말이야. 처음부터 다양한 모습이 부리가 다 있었는데 하필이면 그 먹이를 먹기 좋은 그 부리를 가진 새만 살아남고 아니면 안녕하는 거.
저거 설명 그래서 저번 시간에 물리 선생님께서는 그 환경에 맞게 변화한 거라고 설명해 주셨잖아요.
그죠? 설명 다. 너?
이거 처음부터 있던 건데, 그죠?
예, 왜? 선생님 밖에 계셔. 아, 그래요?
그래서 용불용설에 의하면 지금 변한 거지. 아닐걸? 너 이거 잘못 들은 거 아니야?
그런 것 같습니다.
그죠? 여기다 잘못 들은 거야. 그죠?
아, 미안.
아무튼 그 환경이 변한 것은 뭐야? 용불용설. 그것은 진화 아닙니다. 처음부터 다양한 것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환경이 적은 것들이 살아남는 거야. 그것이 포인트야, 이게. 그죠? 그래서 우리가 자원을 하자. 자, 항생제 내성 세균 한다. 자, 이어서 항생제 내성 세균에 대한 건데, 그 세균. 세균아, 빨간 것 세균, 그 파란 것은 세균. 하늘은 음료다. 그래서, 그죠? 이거 항생제 내성 세균이고, 얘는 그냥 일반 세균. 갑니다. 이렇게 갑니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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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그죠? 그래서 하얀 것은 일반 세균, 그냥 세균이고, 빨간 것이 항생제 내성 있는 세균이다. 됐나? 자, 이것이 있는 이유가 뭔데? 아, 그냥 있는 거야. 처음부터. 그죠? 그죠? 어떤 뭐, 그러니까 어떤 환경 때문에 나온 것이 아니고 그냥 처음부터 있던 거. 이고, 그다음 이것을 어떻게 한 거냐면 항생제 있는 곳에다 이제 두는 거야. 그죠? 항생제 투여하는 거. 자, 문제. 항생제가 뭔데?
죽이는 거.
그죠? 세균 죽이는 거. 그래서 내성 있는 것들은 안 죽고 내성 없는 것들 다 죽어. 죽는다. 그래서 내성 있는 거 살아남고 내성 없는 것들은 죽어요. 아, 죽었어, 죽었어. 아, 죽었다. 그래서 몇 개 없네요. 전 죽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남아있는 것들이 전부 다 이제 증식하는 거, 번식하는 거. 그래서 그러니까 한번 항생제를 투여한 그 집단 경우는 항생제 내성 있는 세균은 이제 많이 좀 살아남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있었는데 그 이제 번식하니까 증식하니까 더 생기고, 됐나? 그죠? 그리고 이제 항생제 내성 없는 것들은 이제 죽어. 많이 죽어. 안녕, 가버려. 또 나중에 남은 것도 전부 다 증식합니다. 증식하고. 근데 또 어떻게 돼? 또 항생제를 다시 또 투여하는 거. 그럼 또 어떻게 되게? 또 죽어요. 죽어요. 죽고 얘는 또 더 살아납니다. 살아나면 남았어. 아싸. 남았고 얘 죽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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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죽었다. 된 거? 그래서 남은 것들이 다시 또 이제 증식합니다. 증식. 증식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하다 보니까 뭐냐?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항생제 내성 있는 것들의 비율이 별로 없다가 나중에는 항생제 때문에 되나? 항생제 내성 있는 것들은 다 살아남고 아니면 죽어요. 그래서 이 집단이 그 비율이 좀 달라져 이게. 이거나. 그래서 문제. 자, 여기서 항생제 내성 있는 세균이 수가 많은 이유는 항생제 때문에, 예? 내성 있는 세균으로 바뀐 거. 맞죠?
항생제 내성 있는 세균이 많은 이유는 항생제 때문에 항생제 내성 있는 세균으로 바뀐 거다. 맞는 말 틀린 말?
맞는 말.
좀 잘 봐야 돼. 바뀐 것이 아니야. 그래서 항생제 내성 있는 세균으로 바뀐 것이 아니고, 처음에 항생제 내성 있는 세균이 원래 있었는데 이 항생제 때문에 내성 있는 것들은 안 죽고 내성 없는 것들은 죽고 많이 죽어.
어,
그러니까 좀 남아있는 것들 증식하고, 그나? 그리고 내성 없는 것들은 그나마 좀 몇 가지 좀 있고 또 증식하고. 근데 다시 또 항생제 다시 또 투여하는 거야. 투여하니까 항생제 내성 있는 것들은 안 죽고 내성 없는 것들도 많이 다 죽어나갑니다. 하다 보니까 이 집단이 비가 달라져 이게. 그래서 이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달라진 이유가 뭐냐면 항생제 내성 있는 것들은 살아남고 항생제 내성 없는 것들은 죽으니까 그 집단의 비가 이제 좀 변한 거다. 됐나? 항생제 내성 없는 것이 항생제 내성 있는 것으로 바뀐 것이 아니야. 말 됐나?
결과적으로 그럼 맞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파란 것이 빨갛게 변해?
맞잖아요.
민주당 왜 국민의힘 그죠? 민주당이 국민의힘 뭐 바뀌어? 안 바뀝니다.
아,
똑같은 거야. 됐나?
비유가 찰떡이시네요.
잘 떠. 잘 떠, 떠. 자, 그래서 보면 그 빨간 것이 파란 것으로 바뀐 이유가, 나? 파란 것이 빨간 것으로 변해서 맞는 말 틀린 말? 아니야. 아니고 빨간 것은 그냥 살아남고 파란 것은 이제 많이 죽어. 죽다 보니까 그 비율이 달라진 것 뿐이야. 그 주어진 환경에 적응한 것들은 살아남고 아니면 죽고 하는 거. 됐나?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다 변합니다 이게. 질문. 그래서 여기서 보면 저 문제 보면 이 항생제 내성 있는 세균이 나타난 이유는, 봐요. 항생제 내성 있는 세균이 나타난 이유는 항생제 때문에 나온 거다. 맞는 거 틀린 거? 다시 항생제 내성 있는 세균이 나타난 이유는 항생제 때문에 나온 거다. 맞는 말 틀린 말?
맞는 말.
어?
어렵다.
맞는 거 아니야?
자, 항생제 내성 있는 세균이 나온 이유는 됐나? 이것이 나온 이유는 항생제 때문에 나온 거다.
아, 틀렸다.
맞는 말 틀린 말?
틀린 말.
아, 틀린 말. 처음부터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 나온 거야 뿐이야. 나온 하필이면 그것이 이제 항생제에 내성 있는 것 뿐이고. 됐나? 되십니까? 그래서 그냥 원래 그냥 처음 나온 거, 그냥 나온 거야. 왜 나왔다고? 아니, 어떻게 나왔어 그냥. 어떤 돌연변이 뭐 등등해서 나왔어 그냥. 그래서 항생제 때문에 나온 것은 아니고, 응? 그냥 처음부터 그냥 나온 거. 나온 하필이면 그것이 이제 항생제 안 좋은 것 뿐이야. 됐나? 오케이? 그래서 기린이 목이 왜 길어져? 그냥 처음부터 목 긴 거 다 태어난 거 아니야. 살다 보니까 목 길어진 것이 그것이 아니고, 뭐 처음부터 목 긴 것이 태어났는데 하필이면 그 목 긴 것이 그 환경에 살기 좋은 거 인 것뿐이야. 되십니까?
질문, 질문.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너희 우리가 무엇을 좀 봐야 되는 거냐면 처음부터 다른 것이 처음부터 있던 거야. 있었는데 하필이면 그것이 이제 그 환경에 살기 좋은 거. 됐나? 그 전에 그 했나 이거? 나방 나방 했나?
네, 근데 그 영국의 어느 숲에 나방이라고만 하고.
나방. 맨체스터. 흰 나방 그리고 검은 나방.
네,
그래서 흰 나방 수가 줄어들고 검은 나방 수가 많아진 이유는 흰 나방 수가, 흰 나방이 검은 나방으로 변해서. 맞는 말 틀린 말? 그치? 어떻게 하다 보니까 흰 나방 수는 줄고 검은 나방 수는 더 많지? 그 이유는 흰 나방이 검은 나방으로 변해서.
틀려요.
왜?
그 변한 게 아니라 다 죽고 걔네만 살아남아서 번식하는 거예요.
보자, 보자, 보자. 그래서 흰 것은 그 환경에서 살기